잠시 후에 오 판 삼 선승으로 한라장사 결정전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동작구청의 김보경 선수 대 수원시청의 이주용 선수의 대결입니다.
네. 네.
첫째 판 연장전 삼십 초. 아, 기가 막히게 방어했고요. 밀어치기! 뒤집기!
뒤집기입니다.
자, 뒤집기 시도에 의한 밀어치기!
전면 뒤집기는 아니지만 에, 상대방의 김보경이를 아주 꼼짝 못하게 만드는.
네, 아, 팽팽했는데요.
자,
둘째 판도 팽팽한데요. 아, 살아나는 김보경. 자, 오금 잡혔어요. 장외입니다. 자, 드럼배치기. <laughs> 자, 김보경 선수의 발이 고위로 나갔다는 판정.
네.
자, 이 대 영으로 이주용이 앞서가게 되겠습니다. 이제 한 판만을 남겨놓고 있는 홍사빠의 이주용 선수. 잠시 자, 파고들습니다. 자, 파고들었어요. 오금잡기기! 이주용! 이천십삼 군산 설날장사 씨름대회 한라장사에 등극합니다. 이 년 연속 한라장사 그리고 통산 열두 번째 우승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라.